안녕하세요. 목이 돌아는 왔는데 아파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어, 정말 다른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그냥 세수하고 양치하는 그런 영상입니다. 뭐 여러분들 다 하시잖아요? 안 그럽니까? 네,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보러 가실까요? 어, 잠깐만요 여러분들. 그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고고싱! 네, 여러분, 그래서 저는 진짜 완전 리얼함을 위해 이렇게 헤어 밴드까지 하고 왔습니다. 헤어띠? 헤어띠를 하고 왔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세수하고 양치하는 거 영상입니다. 네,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도 다 하시잖아요, 안 그래요? 에휴, 안 하시면 안 돼요. 자기의 피부는 소중하니깐요. 그러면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거의 여기를 많이 볼 것 같아요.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<coughs> 그러면 고고싱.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비누가 안 떼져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손을, 오! 손을 깨끗이 비누로, 비누로 씻어줍니다. 그래야지, 그래야지 그, <coughs> 그, 손을 깨끗이 해야지 저의 피부, 얼굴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저는 되게 눈, 저의 얼굴을 되게 자주 보는 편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저는 폼 클렌징을 씁니다. 폼 클렌징. 폼, 뭐라, 폼 클렌징이요. 저는 눈 근처만 하지 그 맛없어. <laughs> 저는 눈 근처만 하지 어, 눈은 안 해요. 왜냐면 저의 예쁜 얼굴을 봐야 하니까요. 죄송합니다.
아, 시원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다음 바로 양치를 하도록 할게요. 저는 이런 이 양치를 씁니다. 이게 되게 좋아요. 맵지도 않고 되게 좋은, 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아, 다리 아파. 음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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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유, 개운합니다. 아. <coughs> 하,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입술이 예뻐 보이냐? 음, 제가 한 번 더 씻을 거예요. 아니다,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닌가? 더 찍을까? 더 찍을까? 음, 더 찍을까요? 저는 여러분들 화장을 하지 않아서 그냥 항상 맨날 민낯입니다. 저는 립스틱 이런 것도 안 바르고요. 이건 저의 입술이에요. 죄송합니다.
아, 여러분들 아픈 사람도 씻어요. 여러분들 씻으니까 여러분들도 다 씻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물론 뭐 씻는다고 뭐라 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<coughs> 항상 여러분들 자기 피부 관리는 소중합니다. 그러면 지민딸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. 안녕, 안녕. You make me feel special. 세상이 아무리 아우, 진짜 골반 다 보인다. 보지 마요. <laughs> 그러면 안녕. 유말랄라 유말랄라 짠짜잔. 자, 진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음, 알겠어요, 여러분들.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안녕. 아, 앞머리 멋있다.